네, 안녕하세요. ESC 오승혜 강사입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과목은 교과캠 어, 겨울방학 프로그램입니다. 교과캠 선행학습은 에스에이티 투 캠으로 연결됩니다. 저희가 이제 지금 소개해드릴 부분은요, 에스에이티 투 Chem 테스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파트 A, 파트 B, 파트 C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각 파트마다 문항수와 그리고 문제 유형 그리고 그거마다 어, 어, 소비해야 될 시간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 파트 A 부분은 matching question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어, 시간을 소비하시면 되는데요. 그 이유는 이 부분이 가장 쉬운 섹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파트 B 같은 경우는 true false question이라고 해서 어, 좀 지문을 좀 완벽하게 이해해서 풀어야 되는 부분이라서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시간을 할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트 C는 이제 general question이라고 해서 어, 계산기 없이 풀어야 되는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십 분 정도 시간이 요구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이 에스에이티 투 캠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우선 이 학기 선행 과정이 마무리돼야 되겠죠? 저희가 겨울방학에 준비한 프로그램으로서 완벽하게 선행학습이 완성이 되시고요. 그리고 어, after quiz로서 저희가 배웠던 내용을 완벽하게 숙지하게 하고요. 그리고 어, 토픽별로 테스트 문제 풀이가 진행되게 되세요. 그러면 이제 삼월 달에 있을 실전반으로 완벽하게 연결되게 되겠습니다. 반복 학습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챕터마다 어, 저희가 테스트를 볼 예정이세요. 그리고 이 토픽들이 보시면 처음에 이제 이 학기 처음에 배웠던 내용이 바로 Solution Chemistry라고 해서요. 이 부분으로 저희가 시작해서 마지막 부분은 이제 학교에서 가자마자 풀어야 되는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가 그러면 이 에스에이티 투 Chem 클래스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번에 배울 교과 Chem 내용은 어, 어떤 식으로 어, 수업이 진행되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총 삼 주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으시고요. 어, 토픽별로 저희가 투캠을 완성해야 되기 때문에 교과캠 이 학기 과정 선행학습이 어, 저희가 포커스를 맞춰서 진행됩니다. 그래서 lecture가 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거고요. 숙제 및 문제풀이가 한 이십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는 daily quiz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챕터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지난 이후에는 어, 모의고사가 저희가 실시될 예정이고요. 어, 교재는 이제 Glencoe Chemistry로 저희가 준비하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교과캠 겨울방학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